안녕하세요. 심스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한번 브릭튜브님의 영상을 보고 그 브릭튜브님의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. 자꾸 그걸 만들고 싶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비슷하게, 하지만 그 구조는 약간 다르게 제가 만들어봤습니다. 네. 아이고, 네. 좀 작고요, 네. 네, 브릭튜브님 그것보다 좀 작아요. 네. 네. 이 정도가 되거든요. 이 정도가 되는데 엄청 일단 커요. 네, 엄청 큰데, 네. 네, 여기 먼저 내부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뭐 문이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여기 우체통, 창문. 오, 돌리기가. 네, 창문 여기도 하나. 뭐가 보이죠? 여기 뭐 있죠? 네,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웬 말 한 마리가 이렇게 서 있고, 여기는 이렇게 뭔 이상한 게 정체를 알 수 없는. 네, 그리고 여기 네, 창문. 그리고 옥상은 여기 청소 소리랑 이렇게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문. 이 뭐냐, 양동이? 뭐 컴퓨터 조종하는 옛날 뭐 그런. 네, 그러면 대충 뭐 설명은 다 된 것 같으니 문을 열어겠습니다. 네. 네, 참고로 사실 지금 아직 사람이 없거든요. 왜 사람이 없냐? 네, 지금 고를 겁니다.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아직 안 골랐습니다. 사람은 이 사람이고요. 네. 그리고 모자를 벗겨주고, 모자를 벗기고, 또 여기에서 제가 사람 모아두는 거예요. 여기에서 원하는 그런 걸 찾는데, 저는 네, 그냥 모자를 씌우고요. 대머리로 하긴 좀 그러니까 모자를 그냥 이렇게 씌워줍니다. 네. 그리고 여기에다 이렇게, 아이고, 여기에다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머그컵을 이렇게 쥐어주고 이렇게 하고, 여기에다가 이렇게, 으아, 소파가 이게 잘 고정이 안 돼. 네, 이렇게. 네, 그리고 집안은 뭐 여기에 뭐 이게 여기에 이 뭐냐 컵케이크가 하나 있고요. 여기에는 뭐 사다리 겸 그 뭐냐 옷장, 그리고 여기 현미경은 다음에 하고요. 네, 여기 뭐 서랍장하고 뭐, 네, 그리고 침대하고, 네, 침대 이렇게 탁탁 내려올 수 있는 뭐 타일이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동전, 모자 파란색으로 갈아입을 수 있고요. 아, 갈아 낄 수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, 네, 이렇게 우체통, 그리고 난로, 이렇게 난로, 그리고 여기 장작, 여기 그리고 위에 뭐 신문하고 뭐 아무튼 네, 이런 게 있습니다. 네. 근데 제가 뭐 여기에 이거, 네, 진짜 사람 누울 수 있고요. 아이고, 뭐 그리고 아, 여기에 브릭튜브님이 좋아하시는, <laughs> 네, 진짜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안 물어봐서, 네, 좋아하시는 Easter egg가 저도 숨겨놨거든요. 네, 저도 뭐 링크는 나중에 제가 편집을 안 할 거라서 오늘도, 네, 또 링크는 못 달더라도, 네, 지금 뭐 Easter egg는, 네, 기독교인들이, 네, 현재도 그렇지만 기독교인들이 부활절에 달걀이나 그런 초콜릿 달걀 그런 거를 숨기는 거를 Easter egg라고 합니다. 네, 숨기는 재미, 그 숨겨진 재미 그런 거를 Easter egg라고 하는데요. 네, 저도 여기에 그런 걸 넣는데요. 네. 네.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다가 네, 이거 여기에 이걸 이렇게 들면 이렇게 여기 뭐 금덩어리 하나가 <laughs> 있고요. 네, 이렇게 다시 꽂아주고, 그리고 소파를 빼내고 뭐 이런 부리 같은 걸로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, 아, 네, 안 빠지네요. 여기 이걸로 여기를, 이게 가장 오래 걸리는 Easter egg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, 아, 진짜 빠지네요. 네, 이걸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, 아우 진짜 안 되네. 네, <laughs> 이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잠시만요. 이거를 두 손으로 할게요. 네. 네. 이렇게. 네. 네, 됐습니다. 아이고. 죄송합니다. 네. 이렇게 가지고. 네. 이렇게 열었습니다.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빼면 여기에 빵하고 이런 망원경 같은 이런 게 있죠. 네, 그러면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. 네, Easter egg가 더 있습니다. 이렇게 돌리고, 이거 안 빠지실 때는 이 리무버로 하시면 됩니다. 레고 세트에 하나씩 들어있는 리무버. 이렇게, 어이구, 얘 빠졌구나. 네, 걸리적거리니까 얘는 뺄게요. 이렇게 모자랑 모자 걸어두는 데랑 이렇게. 아, 네. 소파도 빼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빨간 이 표시된 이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네, 이렇게 네, 이것도 제가 사실 리무버를 사용해야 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게 잘 안 빠져가지고 이럴 때는 또 브릭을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. 아, 맞다. 네, 제가 고정을 해놓은 걸 까먹었네요. 네, 이 태그들이 잘 안 빠져요, 사실. 네, 그러면 또 머리를 써야죠. 머리를. 네, 이 정도면 리무버로 네, 됐습니다. 또, 네, 죄송합니다. 네, 됐습니다. 네, 여기 뭔 망원경 하나하고 더 있고요. 네, 엄청 많죠? 제가 엄청 많이 숨겨놨습니다. 네, 뭐 여기 보시면 닭다리하고 이런 보석 같은 거, 네, 이런 게 다 하고요. 다시 끼워줍니다. 네, 이렇게 다시 끼워주고 여기도 이렇게 잘 붙여주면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 모자도 이렇게. 네, 그럼 장작하고 네, 뭐 남은 Easter egg는 뭐 별로 없고요. 네, 이게 답니다. 네. 네, 지붕도 이렇게. 아, 맞다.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. 네. 여기 옷장에 있던 이 옷을 꺼내고 이 사람을 이렇게 해가지고 머그컵을 빼고 이렇게 하고 여기 안에 있던 모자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아까 이거를 이렇게 손에 쥐면 네, 어떤 저도 모르는 한 산을 타고 오를 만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서 있게 됩니다. 네. 그러면 뭐 이 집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네. 뭐 다음에 언제일지 모르는 제가 스톱